1학년 친구들, 앞에서 싹이 자라는 모습 영상을 잘 보았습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 이제 교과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봄 교과서를 준비해 주세요. 자, 준비한 사람은 이제 몇 쪽을 펴냐면, 자, 여기 80, 81쪽을 펴봅시다. 제목은 싹이 자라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식물이 자라는 모습을 살펴봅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는 식물을 지금 키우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처음에 태어났을 때 응애응애 하던 아기였죠. 그런데 그 여러분이 점점 점점 커서 아장아장 걷고 키가 점점 크고 몸무게도 점점 커져서 지금은 1학년이 되었어요. 그것처럼 식물들도 쑥쑥 자란답니다. 자, 먼저 씨앗이에요. 자, 이 씨앗을 땅에 심으면 땅 속에 뿌리를 내려요. 그리고 씨앗이 흙 위로 이렇게 싹을 틔운답니다. 그러면 조금 이따 더 자라게 되면 이제 줄기와 잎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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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라면 예쁜 꽃이 피고 나중에 이 예쁜 꽃이 지고 나면 이렇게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식물의 자라는 과정을 우리가 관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도구가 필요한데 먼저 우리가 그냥 맨눈으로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는 조금 더 자세하게 보고 싶다 하는 친구는 돋보기를 사용을 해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길이를 재고 싶어요 할 때는 여기 있는 그림은 실, 손가락, 막대기 이런 것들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주의할 점은 처음에는 나의 손가락으로 재보고 며칠 뒤에는 엄마의 손가락으로 재보고 또 며칠 뒤에는 아빠의 손가락으로 재보고 하면 안 돼요. 재는 도구가 항상 똑같아야 해요. 처음에 나의 손가락으로 쟀어요 했으면 며칠 뒤에도 일주일 뒤에도 계속 나의 손가락으로만 재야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살펴본 것을 나타내어 봅시다. 싹의 이름을 적는 칸이 있고 여기 두 가지 그리는 칸이 있어요. 자, 먼저 선생님은 우리 교실에서 크게 네 가지의 씨앗이 굉장히 잘 자라고 있었어요. 그것을 먼저 한번 선생님이 정리해 보았는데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짜잔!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름은 여기 강낭콩이라고 나와 있죠? 자, 심은 날짜는 사실 4월 28일에 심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관찰을 시작한 날, 뭔가 변화가 보이기 시작한 날이 첫째 날이 바로 5월 4일이었어요. 5월 4일이 여기에 뭔가가 보였어요. 그리고 5월 6일이 되었더니 이렇게 줄기가 나고 잎이 자라났어요. 그리고 5월 7일, 하루 만에 변화의 차이가 엄청 크죠? 이만큼 잎의 크기가 엄청 커졌어요. 그리고 5월 8일, 5월 8일 더 커진 것 같죠? 자, 그리고 이 밑에 그림을 보면, 자, 밑에 그림은 여기는 5월 11일이에요. 5월 11일. 잎이 더 커진 것 같나요? 그리고 자, 5월 13일 되었어요. 13일이 되었더니 이 큰 잎 사이로 또 여기 작은 잎들이 또 자라나고 있어요. 자, 그리고 14일이 되었어요. 점점 점점 길이가 길어지는 거 보이나요? 그리고 13일에 붙어있던 요 작은, 나중에 4학년이 되면 배울 텐데 이 떡잎이라고 해요. 이게 안 보여요. 뚝 떨어졌어요. 여기 갈색깔 보이나요? 이제 여기 붙어있던 거에 뚝 떨어졌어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5월 18일 월요일이 되었더니 우와, 길이도 점점 더 길어지고 잎이 그전 주에는 하나, 둘, 세 개 정도였는데 여기 이 작았던 잎들이 점점 더 커졌어요. 몇 개 더 많이 자라고 정말 잘 크고 있죠? 자, 강낭콩의 모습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 이 중에서 한 가지를 그려볼 거예요. 어떤 걸 그리면 좋을까? 선생님은 오늘 하나만 그릴 거랍니다. 자, 선생님은 5월 7일, 5월 7일이 이 강낭콩의 모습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옆으로 해놓고 교과서를 꺼내어서 자, 싹의 이름. 선생님, 이렇게 교과서를 좀 접으면 잘 보이겠죠? 자, 여러분은 연필을 들고 선생님 여러분 잘 볼 수 있도록 펜으로 크게 적겠습니다. 자, 싹의 이름 바로 강낭콩이었죠? 강낭콩 이렇게 적고 옆에는 적을 칸이 없지만 우리 한번 적어봅시다. 심은 날. 선생님은 이 강낭콩을 여기 보았듯이 4월 28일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적어주고요. 이렇게 가로로 해볼까요? 자, 오늘은 이 왼쪽만 할 거예요. 그리고 옆에 칸은 바로 일주일 뒤에 여러분이 관찰한 결과를 또 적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오늘은 여기에 5월 7일자를 선생님이 한다고 했죠? 바로 옆에 그림, 바로 이 강낭콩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5월 7일 이렇게 적고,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어떻게 그리면 예쁘게 그릴 수 있을까? 자, 먼저 화분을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줄기를 그려볼 거예요. 줄기를 길게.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작은 잎, 이 작은 잎을 먼저 그릴게요. 동글, 동글. 그리고 이제 위로 쭉쭉쭉쭉 잘 자라난 잎을 그려볼 거예요. 자, 옆으로 뻗어나서 이렇게 뭔가 그림이 <laughs> 잘 그려지고 있는 거 맞죠? 자, 이렇게. 그리고 잎맥도 그리고 잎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이렇게 또 뻗어나갔어요. 그죠? 여기서도 또 이렇게 뻗어나가고 또 뻗어나가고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옆에도 가지가 자라났어요. 자, 이거는 이렇게 해서 자, 뒷모습이죠. 이거는 자, 잎맥을 이렇게 자, 그려보았습니다. 자, 그린 사람은 예쁘게 색칠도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선생님 이제 책을 펼쳐서 좀 편하게 그림을. 만약에 여러분이 나는 강낭콩 안 심었는데요 하는 사람은 자기가 심은 식물을 그리면 됩니다. 꼭 선생님이 그리는 요거 그대로 그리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어떤 식물을 심었을지 참 궁금하네요, 선생님은. 혹시 자기가 다른 거 심어서 선생님 저는 다른 그림이고 더 많이 자랐어요 하는 친구는 이렇게 선생님처럼 그림을 그린 다음에 사진을 딱 찍어서 여러분 학급 밴드에 올려주면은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 그린 사람은 여기에 한번 길이도 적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그때 물론 선생님의 손가락이었지만 손가락이 손가락 하나 정도의 길이었어요. 이만큼의 줄기의 길이가 선생님 두 번째 손가락 길이 정도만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길이 해서 길이는 어느 정도다? 나의 손가락 길이만큼이다. 몇 번째 손가락? 애기 손가락일 수도 있고 또는 두 번째 손가락일 수도 있겠죠? 선생님은 여기에 두 번째 손가락 길이라고 적어 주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식물이 자란 모습, 싹이 자란 모습을 정리를 해 주었어요. 자, 옆에 있는 이 비어있는 곳은 언제? 바로 오늘 수업에서 다음 주에 바로 7일 뒤에 이 부분을 한번 다 같이 선생님이랑 같이 그려.